아, 졌다. 시우야, 진 거 같은데?
네? 왕아, 근데 나 다치 한 번 했을걸?
어?
나 다치 한 번 했을걸?
그래서
뭐야, 뭐야?
다치 두 번도 되잖아.
아, 그럼 되지. 근데 뭐 삼십 분 동안 나 뭐 사탕 먹고 있어?
아니, 다치 두 번도 되잖아, 시우야. 내가 뭐 지금 잘못 이해하는 거야?
아, 왕아, 내가 뭐, 나, 난 제대로 이해한 게 맞나?
아니, 그니까 다치 한 번만 되는 것도 아니고 두 번도 되고 세 번도 되는데.
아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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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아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뭐, 아, 씨!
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. 다치. 오케이. 자, 일단 시우, 시우 보냈고.
앙호야.
<laughs>
<laughs> 개새끼. 아, 저 새끼 때문에 점수가 안 올라가.
아니, 뭘 무서운 사람이에요, 여러분.
뭐야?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 이겨가지고 정정당당하게 이겼구, 어, 했구만.
왕호야, 롤챔 할래?
시우야, 대회가 삼 일진데 롤체가 지금 입에 말이 맞니?
어?
그게 맞는 말이니?
와, 꼰대다, 와.
그게 콧구멍으로 나올 수 있는 말이니?
와, 롤체 한 판 하는 걸로 저런다. 와.
아니, 삼 일 뒤에 티원전인데 심지어.
왕호야, 상대가 티원이든 디알엑스든 누구든 다 이겨야 돼.
아, 당연히 다 이겨야지.
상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중요한 거야.
근데 왜 롤체를 얘기했어?
롤체 할래? 롤체 할래? 롤체고?
시우야, 왜 롤체 티어가 실버 사야?
네? 왕호야,
아?
우리 왕호 롤체 전적 사이트 잘하네.
아니, 나 지훈이가 보여주고 너 거 그냥 관, 관음하고 있는데? <laughs>
그 다음 자랭도 실버 삼.
자, 자랭도 실버 삼이래. 시우야.
일부러 맞췄어.
아, 그래?
어.
근데 시우야, 혹시 몇 점이야?
나 우리 왕호가, 어? 나 그 왕호 방금 다치 점수만 빼줬으면 좋겠네.
칠백사십 점? 그러면 다치 점수 빼면 칠백오십 점이었단 거네?
그럼요.
야.
왕호야, 미안해.
어? 아, 왜?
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. 아무리 생각해도.
뭘 잘못 생각했는데?
아니야.
아.